일월 십이일에 태어난 당신을 축복합니다. 일월 십이일 탄생화와 꽃말, 그리고 꽃말의 뜻을 알아봅니다. 생일을 맞이한 당신을 향한 축복을 전해봅니다. 일월 십이일 탄생화는 알리섬입니다. 알리섬은 알리숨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꽃은 흰색이고 보라색이나 붉은 홍색, 연분홍색 등이 있습니다. 삼월부터 가을까지 계속 피는 꽃인데요. 지중해 지방이 원산지입니다. 알리섬의 꽃말은 뛰어난 아름다움입니다. 세상이 전쟁으로 시끄럽던 시절 군인들은 이 꽃을 정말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꽃에서 나는 아주 달달한 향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리고 꽃의 화려함 때문이었습니다. 이 꽃을 보면 그리운 고향을 생각나게 했기 때문인데요. 군인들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탈영을 시도하거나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 지휘부는 이 꽃이 보일 때마다 모조리 뽑아버렸다고 하네요. 알리섬 꽃말의 뜻은 당신은 자기 내부의 우아함을 자각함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기품 있는 인상을 줍니다. 일월 십칠일에 태어나 알리섬 꽃이 탄생화인 당신은 뛰어난 아름다움을 갖고 계신 분이네요. 또한 당신의 아름다움을 스스로도 알고 있으며 주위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는 분이시네요. 당신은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